경남에는 어제부터 많은 비가 내리면서 침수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지면서 곳곳에서 피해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합천군 지역에 호우 경보가 내려졌습니다.
남부지역 집중호우로 황강이 흐르는 경남 합천 지역도 큰 피해를 봤습니다.
주택과 농경지 침수는 물론이고 소와 돼지 등 가축 수천 마리가 폐사하거나 쓸려 내려갔습니다.
하나, 둘!
청소는 하고 있지만 다시 물이 담을까 싶어서 일을 제대로 해낼라나 모르겠습니다.
내 혼자 이래 사는데 어떻게 이걸 취하고 어떻게 밥을 해먹고 있었고 싶어서 엄두가 안 나요.
대한적십자사 경남지사가 집중호우로 큰 피해를 입은 합천군을 찾아 긴급 수해 복구 지원에 나섰습니다. 침수주택 내부의 가구와 물품을 정리하고 수해 폐기물을 옮기는 등 대청소를 실시했습니다.
합천군은 민관군 합동 수해피해 긴급복구 지원반을 현장에 투입하면서 피해 복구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휴가를 취소하도록 하는 등 복구 작업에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39사단 합천대대와 하동대대 장병들 역시 비닐하우스 복구와 섬진강 범람으로 쓰러진 나무와 쓰레기 등을 치우는 데 손을 보탰고
40도에 육박한 폭염 속에 직원들의 얼굴은 금세 땀으로 뒤범벅이 됩니다.
올해 농사 잘 지어줘서 꼭 짓고 일어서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이번 재해로 인해서 기관 사회단체, 민간단체들이 많이 봉사해 주셔갖고 복구를 정말 잘했습니다. 또 이렇게 일어나서 여러 딸기 농사를 또 짓게 되어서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 열심히 해서 화이팅 하겠습니다. 예, 화이팅!
올해 딸기 참 작년에 비해서 딸기 농사 잘 지었습니다. 딸기 농사 좋고 <laughs> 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소 하나하나 다 끄집어내고 뭐 천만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되지.
그 더운데 오시갖고 또 자기 일처럼 너무너무 열심히 해주시갖고 하여튼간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많이 도와줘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극복해가지고 돈도 따고 먹고 살고 합니다. 고맙습니다.
문해하고 면하고 자원봉사자들하고 진짜 여러모로 도와줘가지고 복구를 해가지고 사실 이렇게 농사 짓게 됐거든요. 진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경찰관분들, 공무원분들, 그리고 그 자원봉사자들 분들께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저희 농장을 지나가실 일이 있으면 오셔가지고 복구된 모습도 보시고 또 저희 딸기를 한번 맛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물심양면 도와주신 문준희 군수님과 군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39사단 장병 여러분과 자원봉사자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도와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